반갑습니다. 날마다 행복을 선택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봉숭아학당 힐링 웃음교실 서울본부 교육본부장 오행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따가 제가 30분 타임이 있기 때문에 좀 뭐라고 뭐라고 할 얘기들은 이따 하기로 하고, 오늘 광주 봉숭아학당 2020년 새해 첫 축제의 문을 열어주실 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요즘 전주에서 아주 잘 나가십니다. 저번에 가갖고요 깜짝 놀랐어요. 강사 강연대회를 주최하시는데 정말 이분은 리더십과 추진력에 정말 감동을 먹었고요. 오늘 그 기운을 새해 첫 출발을 위해서 광주 봉숭아학당에 전해주기 위해서 오셨는데요. 자, 얼굴 되고 몸매 되고 마음 되고 다 되는 우리 강정원 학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2020년 경자년 첫 문해를 저에게 마음 열기를 시켜주셔서 총장님과 광주 학장님, 오우석 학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성함이 경자이신 분, 경자. 경자 아니세요?
행자 있습니다. 행자.
아유, 행자님만 계시네. 경자 계시면 경자년에 대박나시라고 한번 하려고 했어요. 경자는 안 계시고 우리 다 같이 2020년 행복하고 건강하시라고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대장 튼튼 내장 튼튼 따라서 저 구령에 따라서 큰 소리로 대장 튼튼 시작! 대장 튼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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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늘천 따지로 따라서 큰 소리를 한번 뱃속에 있는 독소를 밖으로 배출하는 시간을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천 따지 시작! 하늘천 따지 거무면 누황 지부지추 넓은 거칠어 다리 다월 촬영 필수 하늘천 따지 강하게 둥지 팍팍 긁어서 너도 한 입 나도 한 입 이 집 주고 저 집 주고 다 같이 박장대소.
이렇게 웃으시면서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야, 이 사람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술도 줄이고 담배도 줄이고 보약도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자. 나머지 인생, 나머지 행복은 자네와 내가 오래 사는 것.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그렇죠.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야, 이 사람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 자네도 떠나면 어떡하라고. 술도 줄이고 담배도 줄이고 보약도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자. 나머지 인생, 나머지 행복은 자네와 내가 오래 사는 것. 야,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
네, 제가 오늘 광주로 오면서 우리 한선님 선생님을 제가 생각했다는 건 맞죠? 네! 이렇게 야, 이 사람아로 해서 행복하게 오손도손 손잡고 건강을 잘 챙기면서 사시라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쭉 이렇게 당겨서 옆으로 예쁘게 어깨 운동!
아싸! 잘한다!
시고야 밝은 둥근 달이 떠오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하모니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떨어지는 소리 저 소리 울렁울렁 울렁 마음 시고야 밝은 둥근 달이 떠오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하모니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떨어지는 소리 저 소리 울렁울렁 울렁 마음.
어깨 운동! 제가 확실하게 길거리 올리라! 길거리 올리라!
시고야 밝은 둥근 달이 떠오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하모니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떨어지는 소리 저 소리 울렁울렁 울렁 마음 시고야 밝은 둥근 달이 떠오려 설레는 마음 아가씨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하모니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 떨어지는 소리 저 소리 울렁울렁 울렁 마음 울렁울렁 울렁 마음. 박수! 재밌어요? 네. 제가 오늘은 우리 한선님 선배님, 인생의 선배님, 네, 두 분을 위해서 했는데 잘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다 같이 박수! 제가 광주에 왔는데 좀 웃음 칠 사람 딱 한 분만 묶고 갈게요. 제가 웃음 치면 아싸 아끼고 사랑하자고 아싸 하시고 길게 크게 온몸을 한번 웃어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갑니다. 아싸. 웃음 준비! 아싸! 웃음 시작!
여러분, 저를 광주 공당에 이렇게 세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불러주시면 또 다음에 또 일찌감치 이렇게 한 시간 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